카톡에서 사진 많이 공유하게 되는데요. 사진을 공유할 때 아직도 대부분 모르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숨겨둔 꿀팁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카톡에서 친구에게 사진을 보낼 때 플러스 누른 다음 앨범을 선택하잖아요. 여러 장 사진 보낼 때는 전체 선택해서 여러 장을 이렇게 선택합니다. 근데 여기에 사진 묶어 보내기가 체크되어 있으면 묶어서 보내지는 거죠. 전송해 볼게요. 이렇게 묶어서 보내지는 거죠. 하지만 플러스 누른 다음 앨범 전체에서 사진 묶어 보내기가 취소되면 하나씩 하나씩 보내지는 거 다 아시잖아요. 자, 근데 카톡으로 사진 보낼 때 갤러리 앱에서 보내시는 것이 훨씬 더 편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 앱에서도 여러 장 사진을 카톡으로 공유해 보겠습니다. 여러 장 선택한 다음 공유 선택한 다음 카톡을 선택하면 되잖아요. 이때 사진이 묶어서 보내지는지 아니면 개별적으로 보내지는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보내기 전에 먼저 카톡에 들어오셔서 어떤 친구 메시지에 들어가 보세요. 그리고 플러스 누르신 다음 앨범을 들어가시고 전체를 눌러보세요. 여기에 사진 묶어 보내기가 체크되어 있으면 갤러리 앱에서도 묶어서 보내집니다. 한번 해볼까요? 공유 누른 다음 나에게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묶어서 보내졌죠. 근데 앨범 전체에서 사진 묶어서 보내기가 체크 풀어져 있으면 갤러리 앱에서 보낼 때 한 장씩 보내집니다. 자, 이렇게요. 두 번째는 사진도 예약 발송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날짜, 시간을 정해서 그때 보낼 수 있거든요. 플러스 누른 다음 예약 메시지를 선택해 보세요. 예전에는 텍스트만 보내줬는데 이제는 사진도 예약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상단에 보면 두 번째 사진 버튼이 보이시죠? 사진 버튼 누르신 다음 여러 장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확인. 여기서 보낼 날짜와 시간을 정하시면 됩니다. 지금 시간이 네 시 십사 분인데 저는 네 시 이십 분에 예약 발송을 해보겠습니다. 확인 누른 다음 예약 누르면 지금은 보내지지 않고요. 네 시 이십 분에 보내집니다. 자, 세 번째는 사진 위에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는 거 아시나요? 사진을 공유해 볼게요. 앨범 전체 선택해서 한 장 선택해 보겠습니다. 두 장. 이때 사진 왼쪽에 버튼을 선택해 보세요. 그럼 전체 선택이 나오고 하단에 간단한 설명을 입력하세요가 나오죠? 여기다가 이 사진에 대한 메시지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사진에 대한 설명을 쓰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맛 있는 죽이라고 써볼까요? 여러 줄을 쓰셔도 됩니다. 등록하고요. 또 여러 장 보낼 때는 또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사진마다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등록. 이렇게 한번 전송해 볼게요. 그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전송하게 되면 메시지가 있는 사진은 사진 오른쪽 하단에 눈금이 있습니다. 이 눈금이 있다는 것은 사진에 메시지를 입력했다는 거거든요. 이것을 확인하시려면 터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단에 메시지가 있죠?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눈금이 있죠. 터치하면 여기 맛있는 죽이라는 메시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체방에서 사진 위에 이 눈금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눈금이 있는 것은 꼭 터치해서 메시지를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대부분 사진을 공유할 때 원본이 아닌 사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받는 사람들은 출력할 때 흐릿한 사진으로 출력할 수밖에 없는데 잘 나온 사진들은 원본으로 보관하고 싶잖아요. 원본으로 사진 보낼 때는 플러스 누른 다음 앨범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오른쪽에 점점점을 눌러보시죠. 그러면 보통 일반 화질로 되어 있을 겁니다. 이때 원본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서 사진을 보내면 원본으로 보낼 수 있는 거죠. 동영상도 마찬가지인데요. 좀 더 고화질의 영상을 보내시려면 플러스 누른 다음 앨범 점점점 동영상이 일반 화질로 되어 있다면 고화질로 선택한 다음 영상을 공유해 보세요. 그런데 원본으로 보낼 경우 그 사진의 위치 정보까지 공유가 됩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터치한 다음 다운 버튼 눌러 보겠습니다. 갤러리에 들어와서 다운받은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정보를 보시려면 손가락을 위로 올려보세요. 그러면 언제 찍었는지, 그리고 이 사진 찍은 위치가 어디 있는지 구글 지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저는 이 사진을 베트남에서 찍었는데 이런 정보를 공유해도 상관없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이 사진을 내가 집에서 찍었어요. 그럼 집 위치가 노출되겠죠. 그럴 때는 원본으로 보내시면 안 됩니다. 친구에게 사진 공유할 때 플러스 누른 다음 앨범 전체 한 다음 터치해 볼게요. 그리고 전송 누르기 전에 먼저 점점점 누르시고 일반 화질로 선택한 다음 전송하시게 되면 이 사진은 다른 사람이 다운받아도 정보가 입력이 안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갤러리 앱에서 이 사진 볼까요? 손가락 위로 올리시면 위치 정보가 없죠? 근데 사진을 원본으로 보내야 되는 경우, 하지만 위치는 노출되고 싶지 않은 사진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이 사진의 정보를 지우고 보내시면 됩니다. 지우는 방법은 손가락 위로 올리신 다음에 편집 눌러서 이 위치 정보 빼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 위치 정보가 없습니다가 나오죠? 그리고 나서 저장한 다음 이 사진을 카톡으로 공유하시면 됩니다.